아, 랩이구나.
저는 랩을 할 줄 몰라요. 근데 랩라인이래요.
자, 자기 거 한번 해봐.
그냥 말도 못하는데.
5, 6, 7, 8.
난 너를 믿었던 만큼
난 너를
어,
자, 근데 진짜 죄송한데 랩 잘못한 랩 테스트 치고 어, 김건모 씨의 그 예, 본인의 랩 테스트 하는 거는
가수왕.
시작. 상처를 치료해준 사람. 티저입니다, 티저.
너무 예.
근데 지금 너무 녹화 분위기가 좋은 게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어요.
티저였어요.
저기서 보면은 어 우리 셀럽파이브 여러분들 2주치가 지금 나올 것 같다라는 2주치가
뭐예요? 아.
아 그래요?
개인적인 바람이에요.
아니, 방송으로 쓸 게 좀 있었죠.
아, 우리 제작, 제작진이 약간 좀 이따가 좀 보자고 좀 얘기해요.
그러니까 이게 입방정을 떨어요.
네, 그래서 혹시라도 혹시나 또 2주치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
끝나고 나서 결정하는 것을.
예.
저희가 또 유닛장에서 제가 여기 바닥을 좀 깨끗하게 닦아놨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이제 나오신 김에 좀 40까지 가는 거를 좀 바라면서 한번
예. 한번 봐야죠.
네네네네.
보여주세요.
예, 오케이.
솔직히 한번 보여주세요.
자, 한번 볼게요.
혹시 가능하신가요?
잠깐만요. 한 번만 해드릴게요. 니들은 어디서 왔니?
더 좋아한대요?
방송국 전화 왔구나.
네.
어, 아저씨도 여기서 일하는 사람.
윤록 씨 짱짱!
예, 아저씨도 여기서 일하는 사람이야.
아유, 세상에.
아저씨 마술사야. 어, 어,
맞아요? 어, 세상에!
어.
아저씨!
어.
아저씨 뛰어봐요.
아저씨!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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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뛰어봐요, 뛰어봐요. 예, 뛰어봐요.
아저씨 유재석 아니죠?
뛰어봐요.
아, 근데 미안한데, 너는 나한테 아저씨라고 말. 너는 나한테 아저씨라고 말.
저희 선생님이야.
그러니까요.
예, 우리 아이들 좀 잘 부탁드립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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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제가 선생님이에요.
아이고, 선생님 소리 오셨구나.
예, 사인, 사인 나중에 받자.
예.
아, 사진 찍게 사진.
사인 나중에 받자.
자, 우리 저 셀럽파이브 한번 박수로 청해.